지금 새 거라서 조금 씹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네, 일단 가지고 계셨다가 어차피 안 신으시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성원이가
형! 형! 아, 이제 뛰면 풀려요.
천천히. 아니, 그냥 너 갖고 있어.
빨리 빨리 나갑시다. 빨리 나갑시다. 빨리.
누구 나가?
무일이 한번 쉬고.
오늘은 못해, 못해. 왜요? 아까 무릎 빠졌어.
도현이.
햄스 이런 건 아니죠?
햄스 아니고 무릎 빠졌어. 무릎이 다 안 좋지 나는.
괜찮으세요?
2, 4, 6, 8.
나도 안 할 것 같은데.
저기 나가, 저기 나가, 저기 나가고. 저 나가. 나가.
난
키퍼 포함하지 말고.
야, 무열아. 저번에 나랑 훈련했던 그걸 좀 더 연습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무릎. 아, 스트레스 받아.
어디 다치신 거예요?
고질병.
아.
나의 고질병. 십자인대. 우두둑 하는 순간 멈춰야 돼. 나도 킥 쓰러져야 돼.
시온이 불러줘? 시온아!
어, 사람 되냐? 너 뛰냐?
네.
필드.
우리 안 된대요? 위에서 뛸까요? 근데 위에서
위에서 한 명 해달래.
그러면
근데 위에서 하면 골키퍼 해야 되는데.
야, 너 여기서 필드냐? 어, 필드요. 그럼 필드 뛰어. 키퍼는 사무엘이 지원해주면 돼.
필드.
존나 못 먹는데. 못 먹어. 가. 뭔 상관이야. 너 다쳤어? 그럼 키퍼 봐줘.
키퍼
아, 안 된대. 좀 가.
아니, 좀 물 돌아보세요.
키퍼 봐줄게. 무열이가 봐줄 거야.
내가 먹는 거보다 다른 사람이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가야 된다잖아. 무열아, 장갑 줘? 아, 있네.
아니, 뛸 수 있습니다.
왜, 사람 안 돼?
아니, 다 10명 되지 않아요, 지금?
영빈이 형. 여기.
다 되잖아, 지금.
응, 다 돼, 다 돼.
형. 빨리 합시다. 시간 없어요.
공격 유지했다. 1km에 5분 40초. 페이스 유지했어. 처음이랑 똑같아. 처음에 5분 30초.
아, 용병이 잘해.
그래도 용병이 크다고. 이제 저 용병이 중앙 수비를 차라리 보면 우리한테 조금 힘들어지는데 지금 중앙 수비하려 하잖아. 그래서 안타까운 거야.
지금은 지금 저쪽이 지금 저 사람이잖아. 기존 멤버.
이게 잘해. 저 윙까지 올라왔네?
근데 그전 사람이 잘했어요.
수비가 올라오면 안 되는데.
왼쪽이지.
당연히 중앙에 놔두고 들어가.
원래 오른쪽이잖아.
뭐야? 형도 잘렸어? 나? 왜?
야, 너 들어가야 돼. 우리 10명이요. 아, 킵을 못 봐서 그런가 보구나. 성원아, 킵 못 보겠지?
썼긴 해요.
아, 그럼 냅둬. 편하면 접으라 그래.
내가 봐줬어야 있는데 킥이 안 된게.
퇴근해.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을란다.
뛰다가 점프해가.
존나 춥는데? 민우가 탑이야? 탑을 시켰구나.
매장 뺏으나 그냥
응, 이 자리 뺏긴 것 같아.
내가 말했잖아, 힘들다니까 3km.
아이고.
와.
아, 위에서 뛸 때 이게 안 나오지?
그러니까 왜? 아니.
이건 오버 아니야? <laughs> 세 사람 다 오버 아니야?
공격 들어갔구나. 뒤에 놈이 잡았으면 내가 리더 있게 한번 봐줄라 했는데 앞에 놈은 너무 업이었어.
여기서는 준혁이가 잘 뛰긴 했으니까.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아, 술 마시는 것보다 낫지.
얘는 아무튼 공격적으로 아니네. 항상 뒤로 도네. 지호 같은 스타일인데.
어, 좋아.
아유, 죽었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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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거기서 가면 안 되지. 아유, 한 발 쳐, 저거는 한 발 더 치고.
아니, 승원이 형이 쓰는 거 봤어. 아니, 승원이 형 아니야. 영상은 또 봤으면
세상에 오늘 좀 안 되는 킥
승원이 형 영상 보고 싶었는데.
방금 그 각도는 한 번 치고 나서 가봐야지. 그대로 가보면
어, 어우. 우리가 좀 착한 것 같아.
되게 빡세게 하고 있어.
이 사람은 오히려 좀
덜 빡세게. 다 빡세게 안 해.
태호 마무리!
마무리 해야지. 꼬발. 어, 뭐야?
와, 뭐야!
아니, 킥이 왜 이래?
뭐야, 또 왜 저래?
야, 근데 무액이 진짜 이상한 데서 본다.
어, 완전 그 열어줬는데.
뭐야, 골키퍼 존나 못 보네.
<laughs> 완전 열어줬는데.
완전히 골대 비워줘 보네.
어, 완전 열어줬는데.
골키퍼 위치 엉망이네.
어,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네.
누가 이러다가 너 떨어지는 거 아니냐?
저건
그러니까 축구 보고 있다가 나도 모르게 <laughs> 넘어갈 수 있어, 한 발.
야, 바람도 많이 분다.
명훈이 바로 압박 치겠어.
아이, good.
오, nice. Nice. Nice.
아, 또 좋았다.
아, 역시 도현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우와, 존나 위험한 패스였다.
와.
달려 그대로 가!
아니, 좀
저기 봐.
못 가. 둘 다 오른발잡이라 자기 생각하는 게 있어요. <laughs> 응?
죽어버려.
저기서 칠 줄 알니까 새끼들. 난 치고 들어가잖아 저기서 끝까지. 아, 그래도 그렇게 얻어냈습니다.
아, 좀 봐준 것 같은데. <laughs> 용싸움도 안 하고. 용병이랑 봐준 것 같은데.
아, 오른쪽 라인 코너킥 올리는 사람이 별로 안 좋아. 이게 아름답게 안 와, 둘 다. 아름답게 와야 되는데. 그렇지. 왼쪽 라인. 혜성이가 올려.
안 보이던데 공이.
혜성이가 더 잘 올리니까.
세상에서
킥이, 코너킥이 저쪽 방향 오른발 잡이가 올리기가 쉽지 않아.
오른 치면은 맞을 것 같아.
그래, 그게 있어.
어.
저쪽에서 이쪽 하듯이 딱 정확하게 들어가서 머리를 들기 어려울 때가 있다니까. 아, 잘 쳤다. 그렇지, 바로바로 주는 거지.
바로 해야죠. 그래, 민호야.
쭉 뛰어. 좋아. 빨리빨리 벌리고 수비. 그 잡혀 있으면 안 되지. 뭐 하는 거야?
뭐야?
그 위치 자체가 잘못됐다. 저렇게 서 있으면 안 되지.
걸려있어.
그렇지. 도현이처럼 쭉쭉 내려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왜 지금 자꾸 이상한 포지션에 서 있는 거야?
이건 안 된다고 저런 거. 미치겠네 이제.
민호야.
어?
아니야, 인정, 인정.
어.
패스가 아니다. 들었다 놨다.
아.
그대로 열고. 그렇지. 받아, 받아, 받아. 오케이. 쭉 나가, 나가.
왜?
늦었어, 늦어. 빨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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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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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Nice.
이번엔 세현이가 잘 찼네.
두 번이 눌러지네?
아, 그래요?
아닌가? 내가 추워서 그런가?
아니에요. 아,
<laughs> 이거 온사이드 잡아주지도 않아요. 뭐 VAR도 아니고 이거.
사이즈 맞네.
그래. 확연히 차이 나는 게 아니네. 잡아줘.
아, 근데 시간 하다
아, 잡았어. 받고 세훈아 받아. 오케이. 돌아서 옆에 있다. 주고 뛰어. 아, 뭐야? 보통 어디로 뛰는 거야?
맞아, 맞아.
마무리해라!
아, 혜성이가 잘했어요.
아, 오른발 저거, 씨.
혜성이가 잘해서 그렇지. 못 뛰는 건데 그쪽으로 뛰어버려?
혜성아, 한 타임만 더 빨리 해봐.
아.
들어갔지? 목소리. 피드백 해줄게요, 끝나고.
돌아 돌아.
유민이 형, 윙 능력만 있으면 유인이도 좋은데.
아이고.
야, 반대 봐라, 반대 봐라, 반대 봐라.
아, 너무 아쉽다. 뭐야?
된다.
아, 잘 살렸어요.
민우!
아, 나이스 민호.
민우!
와, 와, 민호 그거 못 잡아, 뭐야. 승훈이 잡았네.
기가 막히게 올라갔는데.
승훈이 약간 잡았네.
승훈이 잘해줘요.
근데 성환이가 추락하더라.
어?
어.
저는 홈터치만 보면.
진짜 장난 아니던데? 여유가 있더라고, 전체적으로.
아, 수비. 나이스.
올려!
아, 왼발 좀 써봐.
아니! 아, 승환이 형 있었는데.
아, 이건 왼발 좀 썼어야 돼. 이번 거는 왼발 썼어야 돼.
아, 그
막
방금 거 왼발 썼어야 돼.
슛이 아니니까 왼발 쓸만 했겠는데.
크로스 들어가면 무조건 우리 팀이 따먹는 거야. 아니, 골키퍼가 잡으면 어쩔 수 없지. 그 사이에다 준다고 하고 왼발로 차야지. 오른발로 크로스 하면 되겠어요. 드리블 하던지.
그래도 아웃사이드로 치네.
근데 드리블 하던지. 오른발에 아웃사이드가 쉽게. 나다 뺏어.
때린다.
그렇지.
들어가 마무리.
와우. 치고. 아, 쳤어야 돼. 그냥 쳤어도 되는데.
올려, 올려.
이제 너무
올려!
때려 때려.
너희들이 접는 게 이미 노출됐어요.
됐다, 됐다!
와. 이거 끝날 때까지 하는 거잖아요. 불 꺼질 때까지.
그지.
비슷한 근데 경기력이죠. 지금.
아, 그래요?
<laughs>
끝내주는 잘 안 가더라고. 올려주는 거 많이
씨. 잘 빠졌어.
세 번째 때는 두 번, 두 번씩.
어우, 왜 기다려.
페이스 빨라져가지고.
천천히 그냥 앞으로. 인사이드.
내 옆에 지나갈 때마다 막
인사이드 맞죠?
지난주에 너무 거의 안
너무 주위에다 그냥 혼자 쳤어도 됐을 것 같은데 기다렸잖아. 아, 그러니까 저런 패스만 진다. 쉬운 쪽으로 계속 줘도 될 것 같은데. 아, 이쪽이 열리는 이쪽 줘야 된다.
아, 그리고 오늘따라
오, 아무도 없어. 왜? 채율이 어디 갔어?
받아주나 받아. 받아주나 받아.
긴장 못 한다니까. 빨리 쫓아가 보라 되나. 느리니까 빨리 쫓아. 어, 그렇지.
같이 해야지 같이.
잡았다. 잡았다. 쫓아. 쫓아. 그렇지. 잘 쫓았어. 잘 쫓았어.
저거 잡아야 돼.
오, 오.
오씨. 와, 저 새끼.
오. 저 새끼 무서워.
오? 어, 왜 저래?
어?
김병지?
김병지? 와, 병지 형. 병지 형.
나 많이
아니, 현우가 너무 불안하잖아.
불안하게.
와!
아이, 늦었다.
줄 수가 없어 이거.
들어간다!
나이스 회전. 일단 살려줍니다.
사람이 좀
나이스 찬스다. 왼발로?
아, 나.
어렵지 않아?
아, 나.
포기.
이렇게 올라와.
저기서 그래서 저거 세우고 되고 둘인데 주영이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 지금 원래 수비가 오른쪽이 잘 안 돼.
아니 그래서
아니, 아까도 계속 수비했다.
난 쟤 잡으면 무조건 돌파야.
그러니까 현성이가 몸싸움이 약간 때렸어.
아니 걔 아니야.
형이 컨택
걔 저 하얀색.
아,
아, 걔 갔다. 저 사람 말고 또 비슷한 놈 한 명 있었어.
괜찮아.
왜 있나 봐. 아, 불어줘, 불어줘. 세훈이, 세훈이. 세훈이, 세훈이.
왜? 왜?
세훈이 올라왔나 봐. 성원이, 성원이, 성원이가, 성원이. 곧 끝나겠는데?
부상, 부상.
지났나 봐. 설마 올라온 거 아니지?
다시 뛰어.
그래, 그래, 그래.
지석이 그만 따라하라고 개새끼야.
그래. 간다. 뺏겨라. 뺏겨라. 아예? 괜찮아?
네, 그냥 지난 거라.
쥐야, 뭐야? 어.
영화에서는 멈춰주는 거야.
쥐는 그 디비전 나간대요?
아니 안 나가. 위는 아예 팀 가입 안 했잖아. 우리가 그냥 한 거잖아.
아, 맞아.
응.
응.
끝, 끝. 여기다 놓으면.
수고하셨습니다.
그랬다.